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1000만원 이하 500만원대부터 시작되는 K7 LPG 차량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500만원대는 아쉽게 한 대밖에 없고요. 600, 700, 800, 900 이렇게 포진되어 있으니 여기에서 마음에 드시는 물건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물건입니다. 더프레스티지K7 LPG 3.0 디럭스고요. 차량 번호로 꼭 상담 문의 부탁드립니다. 36 나비나의 4702, 12년 9월 출고에 13년형 3000cc 배기량 20만 킬로 자동 변속기 LPG 검정 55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한번 열어보죠. 역시나 렌트 이력이 있고요. 아쉽지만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사고는 그냥 단순 교환만 있네요. 문 하나, 휀다 하나, 보네트 하나. 단순 교환만 있는 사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누유도 없네요. 저는 A급 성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렌트 이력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성능이 누유나 불량난 거, 누수난 게 없기 때문에 사고 단순 교환만 있고 차량의 부하가 좀 덜 가해진 차량이고요. 검은색 차량이네요. 자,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죠. 옵션은 좀 기대를 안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핸들은 깨끗하네요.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네요. 그래도 전동 시트도 있고요. 아무리 디럭스라지만 코일 매트도 깔려 있고 K7 대형 차량이다 보니 필요한 옵션들은 적재적소에 꼭 넣어주시더라고요. 듀얼 에어컨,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휠 타이어도 뭐 나쁜 상태는 아니고요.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2채널까지 필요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선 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핸들이 깔끔합니다. 장점이네요. 차량 시트도 괜찮고요. 괜찮네요. 500만원대에 K7 요거 괜찮아요. 더프레스티지K7. 자, 다음 똑같은 차량이네요. 3.0 럭셔리 등급 하나 올라갔네요. 등급이 36 9에 8803번 11년 7월 출고에 12년형 3000cc 배기량 19만 킬로 자동 변속기 LPG 검정 639만원. 자, 금액대가 훅 올라갔어요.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죠. 요거 렌트 이력이 없네요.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도 단순 교환만 이렇게 3개 있고요. 판금이 유사고네요. 프론트 패널 쪽에 판금이 있어서 유사고인데 전혀 큰 사고 아니고 단순 앞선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넷 휀다 문짝 교환. 로커암 커버에 미세누유 하나, 요건 렌트 이력이 없지만 미세누유가 하나 있고 교환도 조금 더 있습니다. 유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 금액대도 올라갑니다. 옵션이 아주 많을 거예요. 이런 경우엔 아까랑 가격 차이가 좀 있는데 성능은 아까 그 전께 나은 것 같아요. 렌트 이력 있지만 이 버튼 시동이 빠져 있네요. 어허, 핸들도 상태가 안 좋고 저라면은 첫 번째 물건을 살 것 같습니다. 버킷 시트, 리무진 시트 이렇게 해놨는데 허리가 상당히 불편해 보입니다. 저 같으면 뗄 것 같아요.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차량이 훨씬 낫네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 차의 장점이긴 한데 맨 처음 차량이 디럭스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옵션이 많았어요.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요거는 스마트 키가 없고 처음 건 스마트 키가 있고 성능은 처음 게 더 좋기 때문에 렌트 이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전 첫 번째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꼭 필요하신 분은 요걸 구매하셔도 되는데 저라면은 훨씬 저렴한 550만원 요 차량을 살 것 같습니다. 자, 10,000원 더 비싼 차량이네요. 주행거리는 10,000km 떨어졌습니다. 럭셔리 등급 동일하고요. 55 다에 703 하나, 11년 10월 출고에 12년 0, 3000cc 배기량 18만 킬로, 자동 변속기 LPG 검정 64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요것도 렌트 이력 없고요. 요게 교환이 가장 적네요. 휀다 하나 단순 교환, 트렁크 판금, 누유도 없네요. 만약 얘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걸 추천드릴 것 같아요. 성능이 너무 잘 나왔어요. 단순 교환 하나에 단순 판금 하나. 파노라마 썬루프가 없군요. 싸제 휠이고요. 요것도 버튼 시동이 아니네요. 첫 번째 차량은 디럭스 차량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디럭스 아니면 버튼 시동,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뒷자리 열선, 열선. 옵션은 동일하네요. 스마트키 빠져있고 썬루프 빠져있습니다. 성능은 꽤 괜찮게 나왔는데 싸제 휠이고 저라면은 첫 번째 물건을 무조건 삽니다. 90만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저라면 요걸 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K7.
자, 요거 럭셔리 등급이고요. 35 다슬기다에 7600 11년 1월 출고에 2700cc의 기량 13만 킬로 주행이 짧습니다. 자동 변속기 LPG 검정 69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요. 요것도 렌트 이력 없고 사고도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네요. 누유도 없습니다. 성능은 여태까지 본 차 중에 가장 잘 나왔네요. 다만 그냥 K7이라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주행거리가 또 워낙 짧기 때문에 연식 차이도 1년치밖에 차이가 안 나요. 마지막 모델이네요. K7 마지막 모델. 자, 어떤 옵션이 들어가는지. 요것도 버튼 시동은 아니네요. 핸들은 카바를 씌워 놓으셨네요. 열선 핸들이 빠져 있나요? 그거는 옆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열선 핸들은 없어 보입니다. 아, 있네요. 열선 핸들 있네요. 주행거리에 민감하신 분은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냥 차량 기본기가 탄탄하다고 보시면 돼요. 성능 괜찮게 나왔고 필요한 옵션 들어가 있고 주행 짧고 LPG 치고 주행이 아주 짧은 편이죠. 저라면 무조건 요 맨 처음에 550만원짜리를 구매하겠지만 요 140만원이 비싸더라도 이 주행거리에 아주 민감하신 분, 뭐 렌트 이력이 전혀 없으면 하시는 분들은 요 두 대보다는 13만 킬로짜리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550만원짜리가 너무 싸네요. 마음에 듭니다. 자, 이번에 더뉴 K7입니다. K7은 너무 쪼개놨어요. 사실 이렇게 쪼개놓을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K7, 그 다음 뭐야, 더프레스티지K7, 더뉴 K7. 자, 거의 비슷비슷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0 럭셔리 082에 3170, 3170, 13년 5월 출고에 3000cc, 19만 8천 km 주행이고요. 자동 변속기 LPG 검정 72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아쉽게도 이걸 또 렌트 이력이 있네요. 근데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누유도 없습니다. 불량난 것도 누수난 것도 아무것도 없네요. 깔끔한 성능이 나왔고요. 옵션 상태 한번 보죠. 여기가 조금 다르죠. 전면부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기 때문에 또 이 모델 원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찾기 때문에 요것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 원하시는 분들은.
인테리어도 조금 바뀌었죠. 요건 버튼 시동이랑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네요. 우드로, 핸들도 우드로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때문에 조금 까졌네요. 핸들은. 크루즈 컨트롤과 버튼 시동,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시트도 깔끔한 편입니다. 벌집 매트 깔려 있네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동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요것도 그냥 기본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기본적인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요거는 변경이 된 모델이기 때문에 요걸 원하신다고 하시면 얘가 최저가입니다. 더뉴 K7에서는 요 720만원이 가장 최저가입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 550짜리가 너무 좋은데요. 금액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저는 요걸로 구매할 것 같아요. 자, 더뉴 K7이 또 왔네요. 오, 요거는 연식이 아주 좋아요. 금액도 10만원 차이고 주행도 아주 좋고요. 다만 택시 영업 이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택시용으로 나왔네요. 36 어머니어의 7853, 7853, 15년 6월 출고에 3000cc 배기량 15만 7,000km, 자동 변속기 LPG 흰색 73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역시나 렌트 이력, 영업 이력이 들어가 있네요. 예, 그래서 저렴한 겁니다. 아쉬운 사고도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괜찮아요. 휀다, 본넷, 문짝도 요 앞에 판금도 괜찮습니다. 인사이드 판금까지 들어가서 좀 아쉽네요. 이거 조금 아쉬운 사고네요. 큰 사고 같진 않아요. 작은 사고도 아니지만 큰 사고도 아닙니다. 근데 조금 아쉽네요. 다행히 교환은 아니라는 점. 교환은 자른 건 아니고 핀 거예요. 요거는 기존에 있던 철제를 살린 겁니다. 야, 하얀색이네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하얀색. 그 외 누유는 없으니 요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리 영업 이력이 있지만 옵션도 빠지는 옵션 없네요. 버튼 시동 있고 내비 있고. 잠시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트도 깔끔하고요. 양쪽 열선 있고요. 한쪽은 통풍까지 들어가 있네요. 운전석은. 저랑 HUD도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도 좋네요. 블랙박스 2채널, 버튼 시동까지. 저랑 같은 금액이라면 금액 차이 10만원 밖에 안 난다 그러면 요거를 구매할 것 같아요. 왜 사고차에 영업이력 있는 걸 구매하냐? 이게 더 좋아 보여요. <laughs> 차가 이게 더 좋아 보입니다. 물론 들어가서 차량을 직접 봐야 알겠지만 여기 좀 끌리긴 하네요. 하얀색 차량이. 730만원 더프레스티지K7, 또 럭셔리 등급이고요. 47 어머니 어에 2146, 2146, 11년 7월 출고에 12년형 3000cc 배기량에 19만 2,000km, 자동 변속기 LPG 흰색 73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아, 요것도 역시 렌트 이력이 들어가 있네요. 렌트 이력이 있고요. 아쉬운 뒷사고네요. 요건 뒤에 유사고입니다. 리어 패널 휀다. 문짝과 앞 휀다는 단순 수리인데 아쉽네요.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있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아쉬운 사고가 났어요. 렌트 이력, 사고 교환 부위, 그 다음에 오일팬 미세누유 이런 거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조금 아쉽네요. 아무리 흰색이지만 저라면 위에 있는 그걸 살 것 같아요. 영업 이력이 있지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그냥 기본만 되어 있네요. 옵션도 기본만 되어 있고요. 방음을 하긴 했는데 천장 방음을 그런 기교를 부려서는 기본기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예, 저는 위에 게 더 좋아 보입니다. 택시형이 같은 금액이라면 요걸 살 것 같아요. 더뉴 K7 이번에도 럭셔리 등급이고요. 02 노래방 노예 3774번 12년 11월 13년형 3000cc 배기량 18만 6천 자동 변속기 LPG 검정 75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요것도 렌트 이력 있고요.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네요. 렌트 이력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 가스켓에 미세누유. 어떻게 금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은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엇비슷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600만원대에도 충분히 이런 차량들이 있었죠. 저라면 요거는 패스할 것 같습니다. 조금 비싼 감이 있네요. 그 전 차량들이 너무 괜찮았기 때문에, 특히 저 택시 이력 있던 거는 제가 생각해도 그냥 억울한 교환 판금 부위? 실제로 보면 진짜 한 요만큼 조금 찝게 찝었다든지 망치로 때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걸로 되지 않았을까 좀 아쉬워 보이긴 합니다.
요거를 살 바에는 이 다음, 그 전에 보여드렸던 요거를 사는 게 금액적인 메리트도 있고 옵션도 얘가 더 많기 때문에 저는 택시형을 여전히 고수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갑자기 100만원이 뛰어버렸네요. 프레스티지 등급이 나왔습니다. 더프레스티지K7의 프레스티지 등급. 참 이름도 헷갈리게 만들어놨어요. 41 두더지 2에 8415번 12년 5월 출고에 3000cc 주행은 18만 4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동 변속기 LPG 검정 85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이 있네요. 역시나 휀다 2개 문 하나 교환, 오일 누유는 없네요. 불량난 것도 없고요. 단순 교환만 3개 들어간 차량이고요. 파선, 차선 이탈, 요런 옵션들로 이제 꼬드기기 시작하는 거죠. 금액대가 올라갔지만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제 꼬시는 중인데, 보자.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선루프, 역시 프레스티지 등급이어서 옵션이 많긴 해요. 코일 매트, 양쪽 통풍, 오토 홀드, 열선 핸들, 듀얼 에어컨, 후방 카메라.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하네요. 뒷자리 열선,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룸미러, 차선 유지장치. 이야, 잠시만요. 850이라. 조금 비싼 감이 있는데 옵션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옵션이 너무 좋아요. 다음 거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이거 왜 GDI로 올려주셨대? 이거 LPG인데. 자, 한번 이게 진짜 GDI인지 LPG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네, 가스, 사용연료 가스. 이분이 잘못 올려주셨네요. 자, 요것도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51 마늘마에 7481, 13년 11월 출고에 3000cc 배기량 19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LPG 흰색 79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요거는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렌트 이력이 없고요. 단순 교환이 2개 있네요. 휀다, 아예 본네트 문자. 요 프론트 패널 때문에 유사고인데 요것도 큰 사고가 아닙니다. 누유도 없고 불량난 것도 없습니다. 아주 차 상태는 괜찮아 보이는데 요 유사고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큰 사고는 아니었어요. 요거는. 흰색의 파노라마라 렌트 이력 없고. 야, 그 전 차량이랑 얼마 차이죠? 80만. 또 금액 차이는 또 있네. 야, 애매합니다. 차 좋다. 3D 매트도 깔아놨고 우드 핸들이고 <clears throat> 양쪽 통풍에 이게 다음 모델이잖아요. 그래도 이야, 저라면 이거 할 것 같아요. 예, 모델도 변경이 되었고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고 옵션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괜찮은데요 이거. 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주 전동 커튼, 열선, 양쪽 통풍, auto hold, 3D 매트. 요거는 저희가 없나 보군요. 차선 중앙 유지 장치가 그게 빠졌네요. 이야, 그 옵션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크루즈 컨트롤 걸어놓고 딱 차선 중앙. 근데 이거는 앞차 간 거리는 안 되기 때문에도 더 프레스티지냐 더 뉴냐, 야, 요건 두 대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한테 진짜 필요한 옵션이 뭐가 있냐, 그거를 체크를 꼭 하셔서. 자, 드디어 10만 킬로짜리 차량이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이게 13만, 아까 한 대 있었죠. 더뉴 K7 3.0 LPG 럭셔리 등급 273 도라지도에 9540, 9540 13년 1월 출고에 3000cc 배기량 13만 5천 킬로, 자동 변속기 LPG 검정, 금액이 949만원입니다. 이것도 렌트 이력 들어가 있고요. 본네트랑 앞에 패널 하나 교환됐네요. 누유는 없습니다. 아쉬운 유사고 차량이네요. 아유, 뭔가 튜닝을 했네. 이거 휠, 이게 자동차 검사가 되나? 검사 맡을 때 저 휠을 바꿔서 검사 맡아야 될 것 같은데. 캠버각도 꺾어 놓으셨네요. 튜닝을 좀 한 차량이네요. 듀얼 머플러라니. 이야, 저라면 안 삽니다. 이게 튜닝되어 있는 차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요건 별로네요. 옵션도 많지도 않고. 자, 오늘 보여드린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는 550만원짜리 이겁니다. 무조건 이겁니다.
그 다음 600만원대 좀 건너뛰고 이 730짜리 택시형 요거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여기서 이제 뭐 렌티리어가 없고 좀 마음에 드시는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저라면 가성비를 따지자면 요걸 살 것 같아요. 그 다음 요 두 대를 고민할 것 같아요. 850, 930. 예, 요거를 고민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그 차량 상세 정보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옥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